영상 촬영 중. 영상 촬영 중. 영상 촬영 중. 액션캠.
소리 많이 지라.
knocking 일어나, knocking 일어나는데?
노킹이야 이게?
그런 거 아니에요? 빵빵빵빵 이러잖아. 청아야 계기판 막 다래.
이게 노킹이야?
Knocking 아니에요?
몰라?
뭐가? 지금 금방 전에 알피엠 소리가 왕방방방 안 올라가잖아.
어.
Knocking. Knocking 맞죠?
이게 노킹이야?
네.
어, 존나 무서워.
존나 무서워.
씨발.
와.
오, すごいです.
아, 아, 지린다, 지려, 지려.
우와, 씨발. 이런 극커 뭐야?
급커브네.
차도 안 나가네? 고급유 넣어야 되나?
와, 여기를 백육십오로 들어왔어.
마지막에 고급유 넣은 것 같은데.
앞에 보여요, 근데?
잘 안 보이는데?
쌍라이트.
여기도 급코너네.
형, 카메라 있는데 말해줘요, 형.
라세티.
여기도 커브 심한데. 야, 이 고속도로가 커브가 은근히 심해.
우와.
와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약 십칠 킬로미터 전방입니다.
오,
차가 안 나가네, 여기서.
이백이십,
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약 십오 킬로미터
이백삼십, 삼십이.
안 나온다, 사진이, 씨발.
전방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
차가 안 나간다, 야.
응?
<laughs> 차가 더 이상 안 나가.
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약 십삼 킬로미터 전방입니다.
여기도 커브. 좌코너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어, 저 옆에 하얀색 차도 빨리 간다. 반칠?
Go go!
쟤도, 쟤 존나 빠르네.
존나 빠르네.
형 같은 사람, 형 같은 사람. 따라가는 레이 아니야, 레이?
차가 안 나간다, 와.
차 알피엠 안 올라가죠?
오천에서 안 나간다.
왜 그래?
Limit 걸려있어요?
<laughs> 일반유인가? 오천 이상 안 넘어가네, 와.
와, 잘 달린다.
여기도 우코너.
전방에 커브 구간입니다.
오, 씨. 우와, 저 커브 씨발.
코너 백팔십오.
저 차 뭐지?
쟤 빠르다.
전방에
가봐요, 뭔가.
못 잡는다, 와.
오, 잘 나간다, 쟤도.
이백인데 못 잡는다.
어, 순간 아우토반으로 변했어, 지금.
아, 씨발.
앞에 뭔 차인지.
벤츠 같은데?
따랐다, 딸자, 씨.
E클래스.
따자!
전방에
여기 카메라 없어.
E클래스, E클래스.
오.
코너, 코너, 좌 코너.
오! 카메라 아니야?
아니에요, 저거.
카메라 없어, 카메라 없어.
아, 보인다, 야, 씨.
오, 쏜다이.
차 안 나간다, 와, 씨발.
우리가 더 빠르다, 이씨. 풍차 돌린다, 이씨.
우코너.
코너, 코너?
어디야?
전방에
차가 안 나가네, 와.
에, 좌코너 카메라 백, 백 킬로미터.
어디?
저,
좌코너 돌고.
차가 안 나간다, 와.
빵, 빵.
어디서? 미리 말해래.
여기 사백
여기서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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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네.
미터.
저 카메라.
빵이야, 빵이야.
쟤는 에이엠지 아니네.
에이엠지 아니지, 씨.
족밥이네. 와.
존나 차이 나네. 못 따라오네, 아예.
오.
전방에
아, 에이엠지 아니면 못 따라오는구나, 아예. 사오 에이엠지도 에이엠지구나.
<laughs> 씨발. 나가는 게 틀리지, 나가는 게. 가속이.
어, 아, 족발이다.
저 차 와요?
어?
저 차 와?
온다, 온다.
아, 온다, 온다.
온다. 바로 뒤에 있다.
어, 씨발, 이거 날라갈 것 같아. 차 밀리잖아.
백팔십인데 밀리지, 그러면, 씨발. 저 새끼도, 저 새끼 사륜 아닌 것 같은데.
백구십팔. 속도 줄여요. 존나 깊어, 여기.
좌코너. 좌코너.
깊어.
씨발, 무서워. 아, 씨발, 뭐야, 이거. 이거 죽는 거요, 이거. 형, 날라가면은.
안 죽는다, 씨.
아, 존나 무섭다, 진짜.
자차 처리하면 되지, 씨.
아니, 차차 뒤집어 쳐서 뒤졌는데 처리해서 뭐해.
알피엠이 안 올라가요, 형?
어, 오천에서.
왜 그러지?
전방에 안개지역입니다.
일반 유너스 그러나?
아, 그런 거 같아요. 아, 아, 맞을 거예요. 쌍매, 쌍매
먹는 기름도
전방에
거예요.
고급진 거 먹어야 돼.
안개지역입니다.
안 오니까 재미없네.
안 와요?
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후륜이니까 못 오지, 씨. 날라가는데, 후륜.
따라온다. 옆에 있네.
여기 카메라 없어.
전방에
먼저 보내고 쬐까.
아, 뭐 먼저 보내요.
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안 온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어우, 길 존나 안 좋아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
아, 이 새끼 왜 인코너로 들어와, 이 미친 새끼, 이거.
어, 씨발.
왜 인코너로, 개새끼, 저거, 씨발, 인코너로 들어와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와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
와, 차가 안 나가네.
노킹, 노킹.
이번 휴게소는
좌코너.
일본, 일반인으로 그래, 일반인.
마지막 휴게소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이번 휴게소가 마지막 휴게소입니다.
형, 안 좋네.
썬루프를, 썬루프를 넣을까?
따라오긴 따라오는데 제끼질 않네요.
잠시 후 휴게소입니다.
여기 직발인데.
휴게소가 마지막 휴게소입니다.
이제 빠지잖아. 껐는데 왜, 아, 오토로 돼 있네.
예, 가다가 우측으로 좀 더 가야 돼요. 한참 가야 돼요. 한 이 킬로미터?
딴다, 딴다.
맞아, 더 가야 돼.
딴다, 딴다. 직발에서 딴다.
밟아!
포매팅이네. 사륜이네. 뭐야, 앞에.
차! 얘 없어, 이제 앞에. 차 없어.
차가 안 나간다. 아. 뭐야, 씨발.
청주 아이씨에서 청주, 세종 방면 오른쪽 출구입니다.
백사십.
오.
와우.
안 나간다, 차가. 와. 오천에서 빠져야 되지.
예, 빠져야 돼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 청주 아이씨에서 청주, 세종
안 간다 하고 비상금 바뀌어가지고 보내버렸어. <laughs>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청주, 세종 방면 오른쪽 출구입니다.
재밌네. 재밌게 왔네. 이십 분, 이십구 분에 도 출발했는데 <laughs> 십이 분 걸렸네.
그니까요. 몇, 몇, 몇 분 걸렸죠? 아, 씨발. <laughs> 졌다.
십 분 걸렸어요, 십 분 형.
청,
잠시 후
청주 존나 가깝네.
지금 영상 찍었거든요, 계속.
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
십이 분?
십 분.
십 분? 어.
아까 딱 오십일 분, 사십, 삼십일 분 탔거든.
영상은 딱 십 분 사십팔 초가 이렇게 오십 초.
아, 풀 영상이야?
네, 풀영상.
아,
청주.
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이천팔백 원입니다.
아, 존내 시원하네. 끌까요? 영상?
어, 끝났다.